이간질하는 며느리 때문에 가슴이 찢어집니다. 며느리는 결혼 초기에 효심이 깊었습니다. 아들과 함께 주말마다 찾아와 맛있는 음식도 해주고 집안일도 도와주며 살가운 모습을 보여줬어요. 시어머니인 저도 친딸처럼 아끼고 사랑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며느리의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이 퇴근하고 집에 오면
어머님이 오늘 내 흉을 보셨어.
라며 울먹이더니 점점 더 심해졌어요. 제가 한 말을 왜곡해서 전달하고 아들에게 저를 나쁜 시어머니로 만들었어요.
어머님이 매번 저를 미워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울먹이면서 아들 앞에서 연기하는데 제 아들은 그런 아내의 말만 듣고 저에게 싫은 소리를 했어요.
엄마, 왜 우리 와이프한테 그래? 이제 나이도 있으시니 좀 이해심을 가지셔야죠.
결국 저는 며느리의 진짜 모습을 밝히기로 했습니다. 제가 몰래 찍어둔 동영상을 아들에게 보여줬어요. 영상 속에는 친구들과 수다를 떨며 시어머니를 비하하고 재산을 노리는 며느리의 민낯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제가 잘못 봤네요.
아들은 충격에 빠졌고 결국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저처럼 며느리 때문에 힘드신 분이 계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